여전히 뜨겁게 타오르는 태양. 이런 태양에도 수명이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태양의 수명이 다할 때는 어떤 모습일까요? 태양과 같은 항성은 그 질량에 따라 수명이 정해집니다. 그 이유는 항성이 핵융합 반응을 통해 계속해서 빛을 내는 존재이기 때문이죠. 따라서 핵융합 반응을 할 수 있는 연료가 소진되면 항성의 수명은 끝나게 됩니다. 태양의 질량으로 계산해 봤을 때 태양은 약 110억 년 정도까지 핵융합을 계속할 수 있습니다. 태양의 수명은 앞으로 70억 년 정도 남은 셈이죠. 70억 년 후 태양은 어떻게 될까요? 현재 태양의 중심에서는 수소와 수소가 만나 헬륨을 만드는 수소 핵융합 반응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 과정에서 만들어지는 에너지가 바로 태양의 빛과 열이죠. 또한 이 과정에서 태양 내부에서 바깥쪽으로 작용하는 핵력이 발생합니다. 반대로 태양 외부에서 중심으로 중력도 함께 작용하죠. 태양은 현재 핵력과 중력이 균형을 이뤄 그 크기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흘러 태양이 수소를 다 사용하면 더 이상 수소 핵융합 반응이 일어나지 않게 되면 어떨까요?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작용하는 핵력이 사라지고 태양의 중심은 외부 중력에 밀려 점점 수축하게 됩니다. 이때 원래는 핵융합 반응이 일어나지 않던 중심 주변부에서도 수소 핵융합 반응이 일어나게 됩니다. 수축으로 인해 밀도와 온도가 높아졌기 때문이죠. 이후 주변 부분의 수소가 계속해서 핵융합 반응을 일으키며 그 에너지가 태양의 중력을 이길 정도가 되어 태양의 외피층을 크게 팽창시키며 밀어내게 됩니다. 태양이 점점 적색거성으로 변해가는 단계죠. 태양의 크기가 점점 커져 현재 지름의 100배에 이르게 됩니다. 커진 만큼 중력의 힘을 받지 못해 태양은 질량의 30%를 잃게 됩니다. 점점 몸집이 커지는 태양은 수성과 금성을 불태우며 집어삼킵니다. 이후 태양은 지구의 궤도까지 침범하게 되는데요. 그럼 지구는 어떻게 될까요? 태양이 커졌을 때 지구가 어떻게 되는지는 두 가지 가설이 있습니다. 첫째, 지구도 수성과 금성처럼 커진 태양에 잡아먹힌다는 것. 둘째, 태양이 적색 거성으로 변하며 질량이 줄어들어 중력도 줄었기 때문에 지구가 태양에서 더 멀어진다는 것이죠. 그렇다면 지구는 무사할까요? 아쉽게도 태양의 크기가 커지면서부터 이미 지구로 전해지는 빛과 열의 양이 많아져 생명체는 멸종하고 바다와 대기는 우주로 날아가 버리고 암석까지 녹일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후 남아있던 수소를 모두 사용한 적색 거성은 계속해서 중심부로 수축하게 되죠. 이때 태양의 중심 온도는 1억 도에 달하게 됩니다. 드디어 태양 속 헬륨이 핵융합 반응을 일으킬 수 있는 온도에 도달했습니다. 헬륨 핵융합 반응이 일어나면 엄청난 에너지가 쏟아져 나옵니다. 이 현상을 헬륨 성광이라고 부릅니다. 헬륨과 헬륨이 핵융합을 하면 탄소가 만들어집니다. 태양은 탄소를 쌓으면서 지속적으로 수축합니다. 헬륨을 다 소진하면 더 이상 핵융합 반응은 일어나지 않습니다. 태양의 질량으로는 탄소를 핵융합시킬 수 있는 환경을 만들 수 없기 때문이죠. 이제 사용할 연료가 없어 핵융합을 하지 못하는 태양은 더 이상 중력을 밀어낼 수 있는 핵력을 얻지 못하고 중력에 의해 쪼그라들게 됩니다. 태양이 적색 거성을 거쳐 백색 왜성이 되는 시점이죠. 이때 태양은 감싸고 있던 물질들을 우주로 흩어버리게 되는데요. 이를 행성상 성운이라고 부릅니다. 이 행성상 성운은 온 우주에 넓게 퍼져 성간 물질과 섞여 성운이 되고 또다시 새로운 별을 탄생시킬 수 있는 재료가 됩니다. 남은 백색 왜성은 더 이상 에너지를 만들어내지 못하고 서서히 빛을 잃고 식어가게 됩니다. 별의 마지막 모습이죠. 세상에 영원한 것이 없듯 이렇게 태양도 활활 타오르는 지금의 모습을 지나 조그맣고 차갑게 식어버리는 최후를 맞이하게 된다고 합니다. 아직 70억 년이나 더 남았지만 뭔가 쓸쓸하다.